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seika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이죠. 크리티카 영상이에요. 신캐릭터가 나왔죠. 신캐릭터, 야 잠깐만, 누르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? 신캐릭터 리나입니다. 창술사라고 하죠. 리나 캐릭터인데, 일단은 레벨은 현재 58이고 스킬은 전부 다 찍어봤어요. 찍어봤고 대충 해볼 만큼 해봤어요. 충분히 해볼 만큼 해봤는데 느낌이 되게 심심한 캐릭터예요. 지금까지는 뭐라고 해야 되나, 얘도 뭐 칼을 쓰는 캐릭터도 있었고, 뭐 낫을 쓰는 캐릭터도 있었고, 뭐 총을 쓰는 캐릭터도 있었고, 마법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뭐 쓰는 캐릭터가 있었는데 다 뭔가 재미가 있었단 말이죠. 근데 얘는 심심해요. 이 기술이 심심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어떤 느낌이냐면은, 예를 들어서 뭐지? 우리 다른 캐릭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. 어떤 캐릭을, 네세나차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? 네세나차 같은 경우는 이게 낫이지만은 낫을 채찍처럼 휘둘러서 때리기도 하고, 아니면은 채찍처럼 휘둘러서 막 얘를 막 묶어두기도 하고, 뭐 때리기도 하고, 베기도 하고, 이 낫을 날려서 다단 히트를 주기도 하고, 여러 가지로 낫에 국한되지 않고 낫을 좀 변형시켜서 때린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이 리나 창술사는 정말 창처럼 써요. 휘두르고 찌르고가 끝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창이라고 하면은 뭐 창을 반을 나눠서 양손에 들어서 좀 뭐 난무를 한다든지, 아니면은 뭐 창을 던지는데 뭐 그 창 날아가는데 그 창에 막 적들이 빨려 들어가서 거기서 뭐 터진다든지, 하다못해 뭐 창을 휘두르면은 거기에 뭐 애들이 빨려 들어와서 거기서 뭐 다단히트가 된다든지, 그런 좀 여러 가지 뭔가 액션이 아니면 뭔가 재밌는 요소가 많을 것 같은데, 아니면 얘도 그 네세나타처럼 이 창을 좀 채찍처럼 변형시켜서 막 휘두른다든지 그런 뭐 재밌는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, 결론은 휘두르기, 찌르기 끝이에요. 그 휘두르기가 뭐 몸을 이용해서 좀 휘두른다든지, 좀 여러 번 휘두른다든지, 세게 휘두른다든지, 가볍게 휘두른다든지 그런 거지, 그냥 휘두르고 찌르고 끝이에요. 이게 일단은 스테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테이지는 금방 끝날 것 같은데, 필살기는 조금 그나마 볼만한데, 이게 근데 그 뭐지? 기본적으로 다단히트 되는 기술이 없어서 쓰는 거예요. 이게 지금 기본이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기술 하나 보면은 휘두르기, 휘두르기, 이거 휘두르기, 얘도 보면은 휘두르기. 다른 것도 보면은 뭐 찌르기 3번, 아니면 휘두르기, 뭐 다 그런 거예요. 그냥 세게 휘두르기 뭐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아까 뭔가 재밌는 요소가 있을 것 같은데 EX 스킬 이겁니다. 붕대 떠서 던지기. 이게 좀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뭔가 재밌는 요소가 있을 것 같은데, 아니면은 제가 좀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, 많은 기대를 했다고 해야 되나, 아니면은 뭔가 다른 그 눈높이로 다른 캐릭터하고 다른 캐릭터보다 눈높이가 좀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, 하여튼 모르겠어요. 다른 캐릭터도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뭔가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재미가 없어요. 스킬의 재미 자체가 많이 떨어져요. 지금 이 스킬들이 다 뭐 이게 거의 마지막 스킬들이거든요. 최종 스킬들. 그나마 화려한 스킬들이란 얘기예요. 초창기 스킬 보여드릴까요? 어떤 게 있나? 앞쪽에 스킬들은 뭐뭐가 있냐면은 이거랑 이거랑 이런 거 보여드리면 되나? 이거는 터트리는 건데, 이런 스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스킬들이 다 재미가 없어요. 그리고 제 결정적으로 EX 스킬을 돌리기 위해서는 다다인트가 필요한데 다다인트가 없어요. 다른 애들은 다다인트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EX 스킬 얻기도 편하고, 이건 아까 보셨고, 이거는 세 번 찌르기 난감하죠. 이거는 한 번 세게 찌르기, 이거는 세게 한 번 휘두르기. 끝이에요. 아까 보여드렸던 스킬하고 이게 다예요 지금. 그러니까 이 아무리 창술사지만 뭔가 좀 재미가 없어요.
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
전부
참 그래요. 뭔가 더 있을 것 같고 뭔가 더 재밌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어요.
잘 봤어?
얘네도 이제 그 기획력의 한계에 다다른 건지 아니면 뭔가 좀 아쉽습니다.
어디 가도 이런 구경 못할걸?
하여튼 제가 좋아했던 게임이 조금씩 몰락해가는 느낌이 들어갖고 좀 아쉽고요. 그리고 제일 아쉬운 거는 제 길드가 다른 사람한테 먹혔는데 제 캐릭터들을 전부 다 내쫓았다는 거. <laughs> 제 길드 보시면은 지금 제 캐릭터는 이거 25만 여기다 넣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 캐릭터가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원래 제 캐릭터가 여기 다 있었거든요. 제 캐릭터들 보시면은 여기 seika의 22, 뭐 seika의 7, 뭐 16, 2, 뭐 이거 다 저기 안에 다 있었는데 다 지금 쫓겨나고 길드를 새로 만들어 버릴까 보다. 씨, 으씨. 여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번 캐릭터는 굉장히 심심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옷은 제가 그나마 이뻐 보이는 걸 산 거예요. 보시면은 이번에 아바타 중에서 그나마 이뻐 보이는 걸로 샀는데, 아, 좀 없어져라. 이번에 옷들이 다 별로더라고요. 새로 나온 것들이 이런 것들인데 거의 대부분. 그리고 아마 이게 얘 옷이라고 해서 나온 것 같은데, 이게 얘 옷이라고 해서 나온 것 같은데 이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여튼 이 정도. 신캐릭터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냥 이번 캐릭터는 다단위도 안 되고, 그러니까 뭔가 심심한 캐릭터예요. 그러니까 그 한방 아니면은 그냥 다른 게 더 재밌어요. 다른 캐릭터가 훨씬 재밌어요. 그냥 다단이 안 들어가고 EX 모으기도 힘들고 한방 노리기도 뭔가 애매하고 캐릭터 스킬들 임팩트도 뭐 재미없고 어떻게 새로 점점 나오면 나올수록 캐릭터가 점점 재미가 없어져. 이쯤에서 캐릭터 생성할 수 없다고? 젠장. 이쯤에서 어떤 홍령도 내가 이걸로 했구나. 이게 이뻐서 그렇지. 이쯤에서 어떤 게 제일 재밌냐?
제가 보기에는 내세나찰 아니면은 힐로아나 아니면 치술사 암살자 제일 재밌어 보이는데, 솔직히 암살자 제일 재밌어 보이는데 실사도 괜찮긴 하고, 아니면 뇌세나찰이 좀 화려해요. 여튼 이번 창술사는 좀 아닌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seika빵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끝.